그랜저 가솔린 2.5 모델입니다. 전면부의 디자인을 제외한다라고 하면 딱히 단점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시장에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데요. 전면부의 그릴은 시간이 조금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적응 중인 디자인이죠.
아쉽지만 ambient light는 없고요. 대신에 아래쪽에 footlamp는 적용되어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projection 타입 LED고요. 광원의 폭이나 직진성 모두 좋은 편이고 특히나 굉장히 좀 또렷한 초점이 인상적이죠. 상하향의 변동폭도 제법 있는 편에 속하고요. 조금 더 컸으면 싶은 아쉬움이 있기는 합니다. 현재는 레벨을 3레벨로 가장 낮게 세팅을 해놓은 상태인데요. 이 상태에서 0레벨까지 올리면 제법 멀리 가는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예전 차량들의 상하향의 변동폭에 유사할 정도로 0레벨에서 3레벨까지 이 헤드램프 leveling의 차이가 좀 있는 편입니다. 상향등과 하향등 그리고 비상등까지 모두 다 점등시킨 상태고요. outside mirror 커버에도 LED로 비상등 잊지 않았습니다. 아래쪽에 잔상 같은 것들이 살짝 있기는 하죠. 요 정도가 거슬리기는 하는데 실제 시야각은 요 선에서 이렇게 들어오니까 그렇게 거슬리는 건 아니고요. full LED 헤드램프는 그랜저는 2.5 기본 모델부터 옵션이 아니고 기본 구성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광원의 폭이나 직진성 아주 좋습니다. 시승 차량 틴팅이 진해서 실내에서는 상대적으로 조금 더 흐릿하지 않았나 싶고요. 얇고 길게 연결되어 있는 테일 라이트는 LED고요. 번호판 보조등도 LED 구성입니다. 아쉽지만 방향지시등은 일반 벌브 타입이네요.
디자인의 개성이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좋은 점수 주고 싶고요. 앞쪽에서는 그렇게 커 보이지 않는데 상대적으로 약간 틀어가지고 측면으로 오게 되면은 차량의 크기가 어느 정도 가늠이 됩니다. 직렬 4기통 가솔린 직분사 엔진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Smartstream G2.5고요. 배기량은 2497cc고 최고 출력은 198마력에 토크는 25.3 kg/m입니다. 8단 자동기어랑 매칭을 이루고 있고요. 보통 페이스리프트를 하면 상품성 개선이라고 해서 앞뒤의 디자인을 조금 바꾸거나 아니면 실내를 개선하는 게 일반적인데요. 그랜저 같은 경우에는 페이스리프트 때 휠베이스가 확장이 됐거든요. 그런 부분들을 보면 상당히 좀 적극적인 현대자동차의 페이스리프트 트렌드를 읽을 수가 있었습니다. 측면에서 봤을 때의 느낌은 휠베이스가 전륜구동 차량치고는 굉장히 좀 넉넉한 편인데요. 하지만 앞뒤 overhang이 살짝 있는 편에 속하기 때문에 전륜구동 차량의 그 특유의 비율 같은 것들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시승 차량은 17인치 휠타이어 기본형에 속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승차감이나 연비를 따지면 이 스펙이 가장 좋지만 18인치 정도까지는 승차감이나 연비를 그렇게 많이 해치지 않기 때문에 추천을 좀 드려봅니다. 휠은 17인치고요. 타이어 사이즈는 225, 55, 17입니다.
주유구 커버는 안쪽에서 버튼을 눌러야지 열 수가 있고요. 캡을 많이 돌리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의 사용성은 좋은 편입니다. 전면부 디자인에 비해서 후면부 디자인은 지금까지 나온 현대자동차의 세단들 중에서 가장 멋있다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디자인의 성숙도라든가 어떤 전체적인 조화 같은 것들이 굉장히 좋은 편에 속합니다. 범퍼 하단부의 디퓨저는 조금 깔끔하게 꾸며주고 있고요. 보통은 테일파이프를 저렇게 크롬으로 이미테이션으로 처리한 다음에 아래쪽을 머플러가 향하고 있는데, 그랜저에서는 듀얼 타입으로 직관형으로 안쪽에 조금 숨어 있긴 합니다만은 직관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넘어가는 디자인은 앞에서부터 뒤로 이어지는 라인들을 잘 정리해주고 있고요. 차량의 어떤 안정감이라든가 스포티한 느낌들을 동시에 만족해주고 있죠. 트렁크 lid 부분은 립 스포일러가 필요 없을 정도로 봉긋하게 솟아있어서 downforce 같은 것들도 충분히 고려를 한 모습이고요. 테일라이트는 앞쪽에서 이렇게 정면으로 봤을 때보다 측면에 이렇게 꺾어져서 보면은 입체감이 상당하죠. 트렁크는 전동이고요. 현대마크의 위쪽 이 공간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조용하기는 한데 속도가 조금 빨랐으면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안쪽의 공간은 굉장히 넉넉한 편이고 골프백을 여유 있게 실을 수 있을 정도로 그 공간 확보는 인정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래쪽에 이 손잡이 같은 경우는 들어 올렸을 때 여기 이렇게 고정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스티로폼으로 꽉 짜여져 있는데 이 부분에 케미칼이라든가 타올 같은 것들 보관하시면은 실내 공간을 조금 더 넓게 확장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공간 활용도가 좋죠. 펑크 수리킷은 가방에 깔끔하게 담겨져 있고요. 요런 패드 같은 것들은 물론 공명음이나 시끄러운 건 아니, 바닥에서 올라오는 소음이 시끄러운 건 아닌데 패드 같은 것들은 조금 더 도톰하게 해줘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삼각대도 안쪽에 자리하고 있고요. 손잡이 같은 것들은 하나 배려해줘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버튼 눌러주시면 전동 트렁크 닫을 수가 있습니다. 속도는 조금 아쉬워요. 스마트 키는 현대자동차의 다른 차량들과 같죠. 익숙한 모습이고 유선형이기 때문에 그립감도 나쁘지 않습니다. 뒤쪽에 엠블럼 선명하고요. 스마트 키 lock unlock 기능은 앞쪽 도어에만 이렇게 푸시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도어 자체는 두께 괜찮은 편이고요. 여닫았을 때 이 치밀한 딱 느낌 같은 것들, 기계적으로 꽉 물리는 느낌도 예전보다 많이 좋아졌죠. 실내는 블랙 원톤의 인테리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넓고 고급스러운 느낌들 좋고요. 기본 트림이라고 해도 그랜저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차급에 필요한 것들은 받쳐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윈도우 컨트롤은 all auto 타입 준비가 되어 있고요. 캘리그래피 모델처럼 이 풀옵션 모델들은 여기에도 이제 가죽으로 조금 더 꾸며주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는 확실히 차이가 나긴 합니다만은 못 봐줄 정도는 아니다라는 거 언급을 좀 드려보고 싶고요.
외포켓은 조금 더 깊고 넓었으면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각도는 나쁘지 않았고요. 플레이트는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그랜저라고 레터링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보기에도 그렇지만 참 착좌감이 좋고 편안했던 것 같고요. 안장도 마찬가지고 이 등받이 부분도 잘 보시면 날개가 조금 봉긋하게 솟아 있어서 몸을 제법 잘 잡아줍니다. 헤드레스트의 크기나 이 쿠션 같은 것들도 적절했고요. 다만 two-way 타입의 lumbar support가 조금 아쉬웠고 안장 길이 조절이 수동이라도 좀 됐으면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은 상위 트림에서 어느 정도 상쇄가 되기 때문에 완연한 단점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센터 터널 측면의 마무리도 좋은 편이고요. 이렇게 공간을 할애해서 12V 파워 아울렛도 준비를 해놨습니다. 곡선이 편안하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 페달은 일반형이 아니고 오르간 타입 준비가 되어 있고요. footrest도 적절합니다. 레버 잡아당기시면은 본넷 오픈하실 수가 있고 에어백이 총 9개 장착된 걸로 알고 있는데요. 무릎 에어백도 기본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오밀조밀하게 이 컨트롤러 구성도 좋고요. 조사각도는 0레벨에서 3레벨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Tilting and telescopic은 수동 레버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클러스터는 아마 주변에서 오히려 쉽게 보기 어려운 그런 구성이 아닌가 싶습니다. 대부분 이 디지털 타입의 12.3인치를 선택을 하게 되는데 지금 이 차량은 기본 트림의 옵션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실린더 타입의 클러스터 볼 수가 있고요. 스티어링은 four spoke 타입인데 이게 또 디자인이 참 소화하기가 쉽지 않은데 현대자동차가 아주 적절하게 클래식한 느낌과 모던한 느낌을 동시에 잘 만족을 시켜주는 것 같아요. 시동은 버튼 타입입니다. 직렬 4기통 가솔린 엔진은 초기 시동 시에 약간 우렁찬 느낌이 들고요. 3.3 GDI에 비교해서 초기 시동에서 차이가 좀 많이 나지 않나 싶습니다. 클러스터는 다시 봐도 좀 정겨운 느낌 들고요. 안쪽에 구성 같은 것들이 잘 해주고 있어서 그렇게 답답하거나 어색한 느낌은 많이 들고 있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메뉴 구성 자체는 현대자동차가 사용하기 편리하게 잘 해주고 있고요. 지금 조금 반사가 되기는 하는데요.
녹화 모드입니다.
드라이브 모드 같은 것들도 이쪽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총 4가지 지원을 해주는데요. 컴포트, 에코, 스포츠, 스마트. 모드 간의 편차는 제법 있는 편에 속하고요. 비주얼하게 보여주는 그런 차이 같은 것들은 크지 않습니다. 스티어링 좌측에는 인포테인먼트에 관련된 기능들, 우측에는 smart cruise control에 관련된 기능들 포함이 되어 있고요. Paddle shift도 준비가 되어 있고 이 스틱 타입의 스위치는 보기에도 괜찮지만 조작을 했을 때 좀 끝부분이 사용하기 굉장히 좀 편리했고요. 12.3인치 AVN은 기본형에도 일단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그랜저가 차급이 확실히 좀 그 하위단에 있는 차량들하고 다르다라는 걸 느낄 수가 있었고요.
Around view를 포함하는 카메라가 조금 아쉽기는 한데 이 자체로도 구성은 그렇게 나쁘다고 보여지지 않습니다. 전체적인 메뉴 구성은 현대자동차가 잘 해주고 있는 부분이고요. 사용하기에 편리하고 터치감도 나쁘지 않습니다. 공조장치는 이 모니터를 통해 가지고 볼 수도 있지만 아래쪽에서 조작할 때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은색에 흰색 폰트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이게 어두운 곳에서 햇빛이 뒤쪽에서 이렇게 반사가 되거나 너무 밝은 곳에 가면은 잘 안 보이거든요. 근데 각도를 참 애매하게 잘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상쇄되는 부분도 있지 않나 싶습니다. 볼륨 컨트롤하고 튠 기능 이렇게 돌돌돌돌 돌리게 돼 있는데 이런 것들도 아이디어 좋고요. 가운데 조금 작은 듯 싶지만 비상등 스위치 딱 위치시켜놔서 정가운데에서 포인트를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조작감은 나쁘지 않고요. 여기가 참 잘 만든 것 같아요. 기어 노브에 이렇게 손을 얹어놓고 있다가 기어 버튼이죠. 기어 쪽에 손을 얹어놓고 있다가 손가락을 조금만 움직이면 주변부를 다 컨트롤할 수 있어서 이 부분은 참 구성 좋고요. 공조장치는 toggle 타입 스위치하고 푸시 타입 버튼이 혼합되어 있는 형태고 모니터링을 가운데서 직관적으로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열선하고 통풍은 각각 3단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기본 트림에 한 두 가지 정도 옵션 패키지 들어가 있는데 크게 아쉬운 건 없는 것 같아요. 썬루프 정도 제외하면 옵션 구성도 아주 괜찮습니다. USB A 타입으로 2개 충전하고 입력 단자 갖춰주고 있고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도 됩니다. 커버링이 깔끔하죠. 이렇게 되고요. 뒤쪽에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준비되어 있습니다. 컵홀더는 앞뒤의 크기랑 높이가 조금 다르고요. 예, 크기 다르고요. 높이는 여기 이렇게 보면 뒤쪽이 조금 높습니다. 커버링 깔끔하게 되죠. Armrest는 크기 적절하고 이렇게 파여 있어서 운전석 중심으로 팔을 아주 잘 편안하게 지지할 수가 있었습니다. 안쪽에 공간도 좋은 편이고 여기 파티션 준비가 돼 있죠. 뒤쪽에 LED로 조명도 챙겨줬습니다. 조수석 수납 공간은 조수석에서 운전석 쪽으로 이렇게 잡아당기시면 되고요. 안쪽에 공간 넓고 카펫 재질 같은 걸로 마무리도 아주 꼼꼼하게 신경 잘 써줬습니다. 조명은 LED고요. 선바이저 크기 적절하고 거울도 일부 수입 차량들은 거울이 너무 작은데 현대자동차의 그랜저는 이런 부분도 잘해주고 있습니다. 클립이 있어서 영수증이나 카드 같은 거 보관하시기도 좋고요. 위쪽에 LED로 조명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등도 모두 다 LED 구성이고요. 푸시타입 버튼인데 이게 또 은근하게 조작했을 때의 느낌도 좋고 바로 팍 들어오는 게 아니고 은근하게 장광식이라고 하나요? 예전에 좀 그런 향수를 느낄 수 있도록 조명도 꼼꼼하게 신경 잘 써줬습니다. SOS call 잊지 않았고요. 하이패스는 안쪽에서 이렇게 밀어 넣는 방식인데 그렇게 편하진 않아요.
룸미러는 테두리 부분을 투명하게 하거나 조금 더 얇게 처리를 해줬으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시야 자체는 좋은 편이고요.
앞쪽에는 이중접합 차압유리고요. 뒤쪽은 일반 유리고, 아쉽지만 끝까지 내려가지 않고 조금 유리가 남기는 합니다. 열선은 2단으로 컨트롤이 가능했고요. 뒷좌석만큼은 유럽 세단들 플래그십에 버금갈 정도로 공간에 있어서의 아쉬움은 전혀 없고요. 오히려 더 넓은 공간을 아주 경쟁력 있게 잘 확보해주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랜저의 가장 큰 장점은 이곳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래쪽에 맵 포켓도 충분히 배려가 되어 있고 플레이트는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고 역시 그랜저 레터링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많이 평평한 편이기 때문에 발 공간 아주 여유가 있는 편이고요. 앞좌석 의자에서부터 바닥까지의 공간도 나쁘지 않습니다. 시트는 등받이나 안장 부분 구성 좋고요. 등받이가 적절하게 누워있기 때문에 장거리 여행에 있어서도 큰 불편함을 호소하지 않을 수가 있고 피로도가 낮은 편에 속합니다. ISOFIX 가능하고요. Armrest는 내려보면 큼직한데요. 일단 컵 홀더는 누르면은 이렇게 슬라이딩 되는 방식, 텐션이 있어서 잡소리 크지 않았고요. 여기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 여기에도 조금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안쪽에 열어보면은 또 깊이 있는 공간 잘 확보해주고 있고요. 12V 파워 아울렛하고 USB-A 타입으로 충전 단자 꼼꼼하게 잘 챙겨줬습니다. Armrest는 기능면에서도 크게 빠지는 건 없고요. 스키스루 시트 기능 뒤에 있습니다. 헤드레스트가 크기도 적절하고 원폭하게 파여 있는데 이 쿠션감도 있으면서 목을 아주 잘 지지해 줬고요. 위쪽에 실내 등은 LED 구성이고 버튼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타고 내릴 때에도 굉장히 좀 편안했고요. 가운데에 리어 전용 에어 벤트도 꼼꼼하게 갖춰주고 있고요. 주먹이 한 4개 정도는 여유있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무릎 공간 굉장히 여유가 있는 편이고, 뒤에서 봤을 때의 느낌은 페이스리프트 이전에 비해서 가장 칭찬을 아끼지 않고 싶은 부분이 바로 실내 디자인인데요. 이 부분이 조금 어정쩡했었는데 12.3인치를 탁 위치시키면서 일체감도 좋고 디자인의 어떤 성숙도를 한결 더 좋게 끌어올린 듯한 모습 보기 좋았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은 이전엔 조금 각이 지어 있는 스타일인데 최근에 현대자동차의 디자인은 이제 요 스티어링이 대세가 아닌가 싶습니다. 보기에 괜찮죠?
3.3 모델하고 비교를 했을 때 승차감은 아무래도 17인치 휠 타이어 때문에 조금 더 부드럽다는 느낌이 듭니다. 탄탄하거나 좀 튀거나 이런 느낌은 아니고요. 그렇다고 예전에는 휠 직경이 조금 작아지면 작아질수록 뭐라 그럴까요? 좀 너무 출렁출렁하고 어쩔 줄 모르는 그런 승차감이나 자세를 보이는 경우도 있었는데 지금처럼 과속방지턱 넘어보면 제법 매끄럽고요. 뒤쪽에서도 이 끝 마무리가 깔끔합니다. 이 정도의 승차감이라고 하면 딱히 단점으로 지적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전륜구동 차량들의 특징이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이 나오는데요. 예를 들면은 아무래도 앞쪽에 무게가 많이 실리고 구동도 앞쪽에서 되다 보니까 이 초고속 주행을 할 때 fishtail이라고 해서 뒤쪽이 좀 흔들리는 듯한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후륜 구동 차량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승차감에서 열세를 갖게 되는데, 그랜저는 그런 부분도 제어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140, 150 정도까지는 차에 민감한 분이 아니라면 크게 느끼지 못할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안정감이 좋고요. 앞쪽에 맥퍼슨 스트럿, 뒤쪽에 multi-link의 서스펜션 조합인데요. 일단 R타입 MDPS가 아니고 일반형 MDPS다 보니까 3.3 모델 시승했을 때에 비해서는 스티어링의 날카로움이 조금 덜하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뭐 불편하거나 불안해가지고 차이가 많이 난다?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 굳이 비교를 한다면 조금 차량을 한계치로 몰아붙여 봤을 때 winding road에서 버텨주거나 라인을 조금 정확하고 날카로운 듯하게 이렇게 싹 읽고 나가는 그런 느낌은 아무래도 3.3 모델의 그 R타입 MDPS가 한결 나은 듯 싶습니다. 두 차량을 같이 다 시승을 해보니까 느낌이 오는 것 같아요. 드라이브 모드는 총 4가지 지원을 해주는데요. 컴포트, 에코, 스포츠, 스마트. 스포츠랑 에코는 극명한 차이가 느껴질 정도로 편차가 제법 있는 편이고, 다른 모델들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특히 에코랑 컴포트 모드는 약간 애매하다고 느낄 정도로 그렇게 확 체감이 오는 건 아니었고요. 스마트 모드만 놓고 주행을 하더라도 지금처럼 제가 한 20km 정도 주행을 하고 있는데 15km가 넘는 연비는 어렵지 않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연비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 기어는 8단인데요. 매끄럽습니다. 이 3.3 모델이나 가솔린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비교를 하더라도 크게 차이가 느껴지는 것 같지는 않고요. 낮은 단에서 높은 단으로 올라갈 때도 굉장히 부드럽고 단과 단 사이에도 명확한 편입니다. 다만 이제 도심 주행을 할 때 조금 엔진이 아무래도 6기통 3.3L에 비교를 하면 이 토크 밴드 구성이 좀 다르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미션이 거칠다기보다는 엔진이 조금 거친 감이 있죠. 소음하고 진동 부분도 다른 모델과 크게 차이가 안 납니다. 특히나 17인치 휠 타이어를 채택을 해주고 있어서 잔진동 같은 것들을 잘 걸러주는 것 같고요. 같은 차체에서 powertrain을 달리 가져갔을 때의 비교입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이중접합 차음유리가 적용이 돼 있기 때문에 풍절음이라든가 공명음 같은 것들도 제법 대응이 괜찮은 편입니다. 그리고 타이어 폭도 크기도 림의 인치도 인치지만 타이어 폭도 조금은 덜 넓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노면에서 들리는 타이어 마찰음 같은 것들도 더 정숙한 편이고요. 브레이크의 반응은 더하지도 모자라지도 않는 것 같습니다. 옵션으로 조금 더 브레이크를 보강한 차량들도 타봤는데요. 확실히 좋긴 하더라고요. 근데 그랜저 전륜구동 차량이고 패밀리 세단인데 이 차로 winding road나 차량을 좀 극단치로 몰아붙여 보는 분들이나 그럴 리는 많지 않을 걸로 예상을 하기 때문에 이 정도 구성이면은 저는 나쁘지 않다라고 봅니다. 공인연비는 11.9km고요. 17인치 휠타이어 기준입니다. 도심에서는 10.3, 고속도로에서는 14.6인데 제가 제주도에서 시승을 했거든요. 보통 한 60에서 80 정도로 꾸준하게 cruising을 하게 되면 평균 12.1 정도? 예, 그 정도의 연비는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지금의 평균 연비는 9km로 체크가 되는데 이 부분은 호텔에서 나와서 지금 이동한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누적된 연비량이 거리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나오는 거고요. 12.3인치 클러스터랑 AVN이 같이 있는 게 아무래도 이 뭐라 그럴까요? 자세가 좋기는 한데 실내외 리뷰 때에도 제가 언급을 드리긴 했습니다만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타입이거든요. 조금 클래식한 맛도 있고 질리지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눈도 조금 편안한 것 같고요. 그래서 요 투실린더 구성 참 보기 어려웠는데 어떻게 렌터카를 지원을 받아서 지금 시승을 하다 보니까 요런 기회도 갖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괜찮은데요. 시속 100km는 수동 8단으로 고정을 했을 때 1550rpm 정도에서 구현이 됩니다. 기어비가 앞에서부터, 그러니까 저단에서부터 뒷단까지 비교적 고르게 가지고 가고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앞쪽이 조금 타이트하게 있는 듯 싶은 느낌은 드는데 전체적으로는 조금 고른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적절하게 대응 잘 해주고 있다라고 보고요. 비교적 높지 않은 RPM에서 기준 속도를 뽑아주고 있기 때문에 연비라든가 소음 진동에서 이점이 있겠죠. 앞좌석의 시트 포지션도 좋은 편이고요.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으로 통풍하고 열선 시트 각각 3단으로 조절이 되니까 그런 부분들도 조금 쾌적한 주행 환경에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lumbar support가 허리 지지대가 two-way 방식이거든요. 옵션을 더하면은 뭐 4way 선택할 수도 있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지금 현재 옵션에서 제가 아쉬운 거는 딱 두 가지. 이 4way 타입 lumbar support가 아니라는 점 운전석 기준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는 저는 필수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부분 제외한다라고 하면 뭐 현대 스마트 센스까지 들어가 있는 옵션이라서 이 정도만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시승하고 있는 차량은 2021년에 등록된 차량인데요. 2022년 가격표를 가지고 추정을 해보면 기본 가격이 프리미엄이죠. 2.5 프리미엄이 3,450 정도 할 거고요. 여기에 프리미엄 초이스랑 현대 스마트 센스라는 옵션을 더한 구성이거든요. 딱 그 정도만 넣었습니다. 휠타이어 옵션도 안 넣었어요. 그렇게 되면 3,600 한 3, 40만원, 30만원 정도에서 차량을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글쎄요, 쏘나타에 옵션 많이 넣어서 뽑는 것보다 아무래도 이 그랜저에 제가 지금 말씀드린 두 가지 정도 옵션 추가만 해도 충분히 상품성 있고 만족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구성입니다. 여기에 썬루프 하나 정도 저는 추가해 볼게요. 사운드 시스템도 일반형인데요. 잠깐 들어보면은요.
네, 순정 기본형 오디오 치고는 이 정도면은 구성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나 중음대하고 고음대에서 이 찰랑찰랑하는 느낌이 괜찮은데요. 3.3 모델하고 비교를 해보면 아무래도 지금 살짝 언덕 구간인데 이럴 때 기어 변속이 조금 더 빨리 이루어집니다. 3.3 모델 같은 경우는 토크 밴드 자체도 그렇지만 기준 단에서 좀 쭉 끌어서 가지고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아무래도 2.5 모델은 조금 빨리 기어 다운이 빨리 좀 일어나서 저단으로 딱 내려가서 부응하고 치고 나가는 이런 느낌들이 큰 차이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1500에서 한 3500 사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RPM 구간에서는 딱히 힘이 부족하다, 토크가 부족하다 이런 느낌들은 많이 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4000 RPM에서 5000으로 넘어가는 초고속 주행을 하려고 RPM을 조금 많이 써보면 확실히 조금 아쉽다, 조금 부족하다 이런 느낌들이 드는데요. 이런 것들은 평상시에 운전 스타일에 따라서 조금 나뉠 것 같기는 한데, 일반적인 운전 스타일이라고 하시면 크게 그렇게 힘의 부족을 느끼거나 답답하다라는 느낌은 많이 오지 않고요. 조금 달리시는 분들은 심각하게 3.3 모델을 고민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이 차의 아쉬운 점, 단점을 꼽으라면 저는 딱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전면 디자인. 디자인의 호불호는 개인차가 너무 크기 때문에 제가 감히 말씀드리기 조금 조심스럽기는 한데, 웬만한 현대자동차의 디자인은 처음에는 하다가 좀 보고 나면 금방 익숙해지고, 또 시간이 조금 더 지나고 나면은 멋있다, 멋있다, 괜찮다, 역시 이 대중지향적인 브랜드답다라는 뭐 이런 평가들이 일반적인데, 요 그랜저, 더 뉴 그랜저만큼은 뒷모습은, 후면 디자인은 제가 감히 말씀드리는데 현대자동차에서 나온 지금까지의 모든 차량을 통틀어서 거의 역대급의 디자인이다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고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근데 전면 디자인은 저는 시간이 꽤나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적응 중에 있습니다. 그 부분을 제외하면 딱히 단점을 언급하기가 쉽지 않은 차량입니다. 넓은 실내 공간과 시트 포지션, 그리고 이 전방 시야 같은 경우도 참 잘 확보가 되어 있고요. 클러스터나 AVN 구성이 안전 시야를 해치지 않으면서도 아주 자연스럽게 딱 눈에 들어오니까 그런 부분들도 한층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현대자동차의 기술력을 엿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Smart cruise control이 포함이 되어 있어서 물론 이제 옵션으로 선택이 되어 있지만은요, 조향 보조까지 적극적인 편이고, 앞차와의 거리 조절은 총 4단계로 이루어지는데 단계 단계마다의 구분이 아주 명확합니다. 다만 지금 현재 옵션 구성으로 들어와 있는 이 Smart cruise control 같은 경우에는 급격하게 차량이 끼어들었을 때 브레이크가 조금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 같은 느낌이 있었고요. 지금 기준 속도를 제가 85km에서 90km까지 올려놓더라도 여기가 구간 단속을 하고 있는 구간이거든요. 정확하게 이 평균 속도를 맞춰가지고 차량이 속도를 조금 더 가속하거나 감속하거나 하는 것들을 조정을 해줘서 안전 운전에도 도움이 되지만, 이렇게 운행을 하면 속도 위반 스티커 발부받을 가능성이 낮아지기 때문에 가계 경제에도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죠. 가솔린 2.5 엔진 엔진오일 줄어든다는 이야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너분들이 AS 받으신 분도 있고 여러 가지 의견들이 좀 설왕설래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차는 렌터카고요. 지금 제주도에서만 운행을 했고 총 누적 주행거리는 36,000km 정도 됩니다. 제가 안 그래도 차량을 처음 받아서도 오일을 한번 체크를 해봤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봤는데 그렇게 오일량의 변화가 있거나 아니면은 처음 받았을 때도 오일이 많이 좀 밑으로 내려가 있거나 이런 느낌들은 없었습니다. 전륜구동 베이스의 맥퍼슨 스트럿, 뒤쪽에 multi-link 서스펜션 조합은 이렇게 만드는 세단은 아마 현대자동차가 세계 시장에서도 경쟁력이 있는 편이고요. 나름의 축적된 노하우가 있는 브랜드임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전륜구동 세단에서 아쉬웠던 점도 약간 불안하거나 불편하게 느꼈던 승차감이나 뒤에가 조금 털린다라는 표현을 쓸 정도로 불안감이 가중된다거나 이런 것들은 그랜저에서는 거의 발견되지 않았고요. 타이어 편평비를 감안을 해보더라도 승차감 요 정도 찰진 느낌 나면 저는 충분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보다 많은 분들의 어떤 니즈를 만족시키는데 부족함 없는 모습이라고 봅니다. 3.3, 2.5 가솔린 모델하고요, 하이브리드 모델 세 가지 모델이 있는데 어떤 차를 추천하느냐라고 하면 저는 하이브리드 모델이 지금 현 시점에서 신차를 구입하시는 분들한테는 가장 먼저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만약에 구입한다면 저는 2.5 모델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시승이 많아서 여러 가지 다양한 차량들을 많이 타보는 것도 있고, 평상시에는 출퇴근에만 사용을 하고 집에서 세컨 카로 운영하는 경차가 한 대 더 있기 때문에 저 같은 라이프 스타일에는 2.5 가솔린 모델이 가장 적합한 것 같고요. 일반적으로 그냥 그랜저 살려고 하는데 현 시점에서 어떤 걸 가장 추천을 하시나요? 라고 만약에 독자분들이 문의를 하신다면 저는 하이브리드에 옵션을 조금 많이 안 넣고 기본 옵션에서 본인이 원하는 거, 저 같으면 썬루프 정도 얹고 그냥 끝날 것 같은데 본인이 평상시에 선호하는 옵션 한두 개 정도만 추가해서 출고를 하시면 가장 경쟁력이 있고 합리적인 소비가 아닐까 싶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 그랜저 2.5 가솔린 프리미엄 모델의 시승기였습니다. 고맙습니다.